나는 31살의 방송국 프로듀서이자 파워블로거이다. 나는 항상 20대의 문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들이 선호할 만한 트렌드를 찾아 매일같이 포스팅을 한다. 여보세요? 어. 그래? 알겠어. 그럼 내가 지금 글로 갈게. 좀 기다리고 있어. 아니야, 지금 안 바빠. 괜찮아. 그래. 알겠어.
음원이랑 이런 거 이게 악보랑 음원이 지정곡을 연주해야 되는 게 있어? 아우 써. 야, 그러고 보니 아까 너 만나기 전에 인터넷 봤는데 의외로 너 블로그에 볼 거 많던데?
아, 뭐 맨날 하는 건데 뭐 똑같지 뭐.
근데 다른 애들 거에 비하면은 역시 확실히 PD라 그런지 볼 것도 많고 그러더라고.
아, 됐어. 바빠.
아니야, 근데 진짜로 정보가 많더라고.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는데 이걸 너가 PD니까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차라리 네 블로그를 방송으로 내보내는 거 어때?
방송?
그냥 방송.